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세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여월동에 있는 단독 아파트 칠백이 호 실매물을 준비했고요. 네, 전실부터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바로 문을 열고 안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불투명하게 사생활 보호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전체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안쪽으로 신발장이 전신 거울 뒤쪽으로 두, 두, 두 칸, 네, 키높이장이고요. 뒤로 쭉 나오시면은 왼쪽 편으로 네 칸, 그 옆으로 위로 두 칸, 아래로 두 칸 있고, 이 공간은 이제 앉아서 신발을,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는 테라스가 많지는 않은데 이 현장의 칠백이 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테라스가 있는 세대고요. 네, 거실은 이런 식으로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조명은 네, 메인 조명이 있고 매립 조명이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네, 층고가 높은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엘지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 아트월은 네, 대리석으로 벽걸이 시공을 해서 밑에 선과 그런 것들이 안 보일 수 있게 깔끔하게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보시면은 네, 주방에서 뭐 티비를 시청하면서 요리를 하실 수도 있고 가족과 대화를 하면서 네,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는 거 볼 수 있고요. 일단 주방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대략적으로 십구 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네, 보시면 왼쪽 편으로 이렇게 길게 있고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또 길게 있습니다. 네, 십팔 미터 정도 되고요. 쭉 보시면 view는 저 앞에 홈플러스 가까이, 가깝게 홈플러스도 위치해 있고, 쭉 보시면은 이렇게 멀리 볼 수 있는 공간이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를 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앞뒤 폭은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안으로 들어가서 리뷰 계속하겠습니다. 네, 일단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안방을 먼저, 네, 방 바닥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안방은 이렇게 메인 조명이 있고 포인트 매립등과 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방이 엄청 커서 음, 열여섯 자까지 장롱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제 주 부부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 네, 거울로, 거울이 달려있는 슬라이딩, 슬라이딩장, 네, 세면대, 욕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나와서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리형으로 이런 식으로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주방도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보시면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네, 하부장은 진한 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상부장은 화이트로 네, 이렇게 주방 환기창이 있고요. 보시면 가스레인지 삼 구, 사각 싱크볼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실이 이렇게 아트월 쪽이 보이시죠? 네, 돌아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끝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고요. 네, 방 사이즈는 이 정도, 자막으로 크기는 나가고 있죠? 이렇게 문이 있고, 두 번째 방으로 오게 되면은 다용도실로 연결된 네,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베란다로 나가 보시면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안쪽은 이제 보일러실 따로 이렇게 문으로 막아져 있습니다. 네, 돌아보시면은 저쪽에 빈 공간이 또 숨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쪽에 시스템 장을 설치를 해서 뭐 여러 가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필요 많이 쓰지 않는 물건들 여기다가 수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네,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과 하부 수납장, 네, 네, 세면대 옆으로 인조 대리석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엘이디 등 조명이 이렇게 켜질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변기 위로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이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이쪽 보시고, 네, 부천 여월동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청담주택 정세민 과장이었습니다.